자, 표팀, 호팀 1쿼터 시작합니다. 최현웅 선수 안정적으로 잡았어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강태원, 정승호, 홍승표, 정승호. 최현웅! 까비. 정승호 리바운드. 강태원, to 홍승표, to 강태원. Let's go 웅비. Let's go 승표! 2점 득점. 자, 권순우 3점. 에바 참치. 최현웅 선수 리바운드. Full court를 프레스를 해버린다고요? 자, 아, and one. 홍웅비를 막을 수 없다. Can't stop 웅비. 김진원, 정택승. Nice steal. 정말 공만 알짜배기로 쳐냈어요, 그냥. 아주 그냥. 자, 홍승표 선수 팀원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침착한 모습. 자, 정승호, to 강태원, to 정승호. 줄 데가 없어요. 마땅치 않아요. 홍비 선수 3점 슛 성공시키나요? 아, 까비. 방향은 맞았던 것 같아요. 자, 최재호, 수비, 최재호, 김진원, 김진원 middle. 아, 짤 없어요. 그냥 깔끔해요. Shit. 자, 강태원 선수 공 물고 올라옵니다. 정승호. 홍비 선수가 최재호 선수를 지금 죽여놨었는데 이거 못 주네요, 이거. 자, 이거는 뭐 잘 안 보였어요, 저는. 자, 최재호 선수. 자, 최재호. 최재호 침착한 최재호. 최재호, 최재호 여의치 않았어요. 권순우, 제이크루. 아, 홍수표 선수의 견제가 아주 제대로 들어갔어요. 자, 홍수표 선수 코트를 넘어옵니다. 홍수표 to 홍웅비, 홍홍 브라더스. 정승 선수, 최현웅, 홍승표 3점! Bang! From downtown. 권순우 선수. 자, 아, 김진원 선수 불안해야지. 몸이 안 풀렸나봐요. 주영, 김택승. Middle 슛, 3 point shit.
김택승 선수가 지금 middle이 굉장히 올라온 상태예요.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 이거. 버리면 안 돼요. 자, 최현웅 선수. 정승호 선수 이건 쏴줘야죠. 그렇죠. 그렇죠. 3 포인트. 포인트. 자, 김택승 선수. 김진원. 김진원. 아, 좋은 돌파 시도 하지만 메이드는 안 됐어요. 자, 어림없는 스틸을 노렸던 권순우 선수. 최지호 선수 지혜로운 파울이었던 것 같아요. 2점 그냥 헌납할 뻔하는 거 자유투로 이어졌거든요. 하지만 홍민기 선수는 자유투가 좋은 편이기 때문에 기대값이 높죠. 제 생각에는 1.6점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오케이. 2포인트. 김진원 선수.
이거는 우길 게 아닙니다요.
우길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laughs> 2포인트. 진짜 깔끔하다. 자, 최현웅 선수 공을 건넵니다. 강재현 선수, 정승호, 최현웅. 아, 홍승표 선수가 지금 공을 애타게 원하고 있어요. 지금 자신이 있거든요. 지금 자신이 있거든요. 정승호 선수 3포인트 again. Fail. 까비. 아, 홍승표 선수, 최지호, 김진원, 권순우. 아, 권순우 이거 들어가면 10인정이었는데 인정 보류. 자, 홍승표! 아, 후배에게 3점은 이렇게 쏘는 것이다 가르쳐주려 했으나 참교육에 실패합니다. 김택승 선수. 아, 잘 빼줬어요. 아, 이거 한 골인데. 아, 이거 놓칩니다. 자, 권순우, 김택승, 김택승 선수. 그렇죠. 잘 뺐어요. 자, 김진원 선수. 아, 지금 조금 약간 장대박 사이로 약간 들어간 느낌이 있었죠. 아, 이주영 선수 스틸을 노려봤으나 실패합니다. Nice 어시스트, nice 마무리. 2 포인트.
자, 이주영, 김진원, 김택승, 이거 막아야 되는데. 3점 먹을 뻔했어요. 이렇게 쉽게 주면 안 되죠. 최재 선수 아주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이 가볍게 득점합니다. 포인트. 자, 남은 시간 3분 40초, 15대 9. 자, 남은 공격 어떻게 풀어갈지. 지금 로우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이러면 사실 수비하기가 너무 쉬워져요. 자, 홍수표. 자, 최재호. 아, 까비. 홍수표 선수 잡았어요. 나이스 캐치. 자, 침착하게 공격을 이어갑니다. 주현웅 선수 잘 뺐어요. 자, 보여주나요, 홍비? 까비. 네. 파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자, 이재현 선수 리드 실패. 백승 선수, 권순우, 이주영 실패. 홍비 리바운드. 최영 선수 공을 잡고 올라옵니다. 여기 여기 여기를 외치는 권순우 선수. 정승호 선수, 정승호 선수. 자, 홍비 최저를 상대로 자신 있어 하는 모습 들어갔어요. 나이스 마무리. 오늘 홍비 선수의 폼이 아주 좋아요. 그냥 못 막고 있어요. 자, 최재호, 이주영. 자, 강태현 선수, 정승호, 홍비, 홍비 선수. 아, 이거는 지금 좀 너무 겹쳐 있죠? 넓게 퍼질 필요가 있어요. 넓게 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자, 성공. 이런 거 들어가면 이제 상대는 맥이 빠지죠, 사실.
형, 내가 죽어!
임진원. 아, 최재호 선수 그 와중에 또 리바 건져가는 모습. 이야, 씨. 리바를 몇 개를 따는 거야? 홍비 선수. 아, 이거.
이건 진짜 아니지라며 화를 내는 모습. 주영 선수 지금 굉장히 억울한 상태예요. 아이고, 오히려 좋아. 3포인트. 23대 9로 압도하고 있어요 지금. 원준 선수 마음 급해요. 패스. 아, 무리였어요. 자, 홍미 선수 속공 위력적이거든요. 하지만 멈추는 모습. 멈추는 침착한 모습. 남은 시간 21초 one shot. Game clock 18초, shot clock 10초. 8, 7, 6. 자, 홍미 선수. 이야. Nice 패스, nice 마무리. 자, 남은 시간 6초. 하지만 스틸. 강태원, 홍승표, 최현웅 마무리. 완벽한 쿼터 마무리. 27대 9로 1쿼터 종료.